안녕하세요. 내일부터 출근 Jerry 멘토입니다. 이제 곧 삼성그룹 상급 신입 공채 서류 전형 마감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드릴까 고민을 진짜 엄청나게 하다가 자기소개 작성 포인트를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. 삼성그룹은 총 6개 정도의 질문을 합니다. 근데 이 질문이 뭐 관계사별로 또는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부문별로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건 이거죠. 여러분의 취미나 특기. 여기에 뭐 꼭 직무를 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건 사실 다 필요 없고요. 여러분들이 어떤 분인지 이야기한 하나의 질문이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취미와 특기를 작성하시면 돼요. 어떤 분은 뭐 인사를 지원했으니까 뭐 행사를 진행했다 이러면 우선 저는 반감부터 들어요. 왜냐면 뭐 삼성전자에서 뭐 행사를 진행한다고 했었을 때 그 외부와 분명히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 그런 경험을 가질 리는 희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면접까지 가야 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걸 얘기하면 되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존경 인물인데, 존경 인물도 여러분이 존경한 인물을 작성하세요. 누구든 상관없습니다. 다만 그 존경 인물에 대한 이유를 쓰는데 이유하고 그 존경 인물이 가지는 의미가 일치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존경 인물에 대한 생각이 내가 얘기하는 이유와 일치하는가만 주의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첫 번째 질문이 삼성전자 뭐 지원 이유, 그리고 입사 후 꿈이잖아요. 700제나에 이거를 진짜 다 쓰는 거는 생각보다 분량이 타이트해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원 동기가 한 40, 50, 그 다음에 꿈이 40, 50 작성하시면 되고요. 지원 동기는 뭐냐면 뭐 직무 모든 걸 다 떠나서 여러분이 야, 다른 진짜 많은 회사가 있잖아. 근데 왜 삼성전자야? 하이닉스도 있고 뭐 LG전자도 아니 왜 여기야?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시면 돼요. 저는 그거를 충분하고 거기에 진짜 내가 실제적으로 가지고 있는 나의 이야기만 잘 붙이면 그 얘기는 완벽하게 살아있는 얘기가 됩니다. 꿈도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. 내가 직무 담당자로서 입사 왜 진짜 이거 하나는 꼭 해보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냥 그런 내용 차분히 작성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이 어떻게 삼성전자 입사해보지도 않았고 그리고 밖에서 그런 경험하기 어려워요. 너무나 잘 알아요. 그러니까 적어도 얼마만큼 직무에 관심이 있고 관심이 있어서 찾아보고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에 따라서 갈라지는 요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고 진짜 열심히 찾아서 정말 내가 해보고 싶은 거를 기재하면 저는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은 성장 과정인데요. 이 성장 과정이 뭐냐면 딱 보면 이제 물리적으로 성장한 과정도 되기는 해요. 근데 더 포커스 된 게 뭐냐면 여러분이 이 정신적 마음적으로 얼마만큼 성장하는 과정도 사실은 성장 과정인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 여러분 삶에 딱 살다가 어떤 이벤트가 빵! 아니면 어떤 뭐 인물이든 누구든 뭐 하나가 여러분에게 아하! 라는 어떤 깨달음을 줘서 여러분이 뭐 정신적으로 아니면 마음적으로 성장하게 되었는지를 기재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나는 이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라거나 아, 난 이런 걸 통해서 진짜 너무 많이 성장했어요. 아, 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제가 너무 고생을 심하게 했는데 와, 여기서 뭔가 뭐 세대 간의 차이를 이해할 수 있었고요 등등. 뭔가 여러분이 성장이라는 게 물리적뿐만 아니라 어떤 정신적 어떤 마음적인 성장, 그걸 하게 된 계기, 그래서 뭘 얻었는지를 작성하시면 돼요. 이것도 뭐 지원 직무랑 너무 엮을 필요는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가 이 사회적으로 가장 관심 있는 이슈인데요. 이것도 뭐 지원 직무랑 무조건 연결해서 쓴다, 잘 모르겠어요. 이제 그 여러분의 서류 평가를 보는 사람들은 인사가 1차로 보고 2차가 현업에서 오는데, 뭐 거기에 뭐 지원 직무와 관련이 있어야만 된다라는 건 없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사회를 보는 가치관 등을 보고 싶은 거고요. 이거를 문서로 작성 되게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기승전결이든 서론 본론 결론이든 이런 자기 생각을 어떻게 글로 잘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거니까, 너무 막 직무 오리엔트 돼가지고 뭐 삼성전자 뭐 파운더리는 이런 거 하지 말고, 그냥 여러분들이 늘 생각했던 사회 가치관에 따라서 나 이거 되게 관심 있게 봤고, 그래서 나는 이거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갖는데 난 이런 논지로 펼칠 수 있어를 글로 잘 설명하시면 돼요. 자, 네 번째 문항에서는 여러분들이 지원 직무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를 쓰라고 하는 내용들이잖아요. 이거 좀 다 뭐 직무나 이런 것들로 좀 다른데 결국은 딱 하나예요. 이게 바로 직무인 거예요. 4번에서 여러분들이 지원 직무에 대해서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고 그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를 쓰는 게 바로 4번이라고요. 그래서 자, 저는 이 직무에서 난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중요한 포인트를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가지고 있어요를 작성하면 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진짜 직무인 거죠. 어떻다? 이 직무를 정의를 하세요. 내 스스로. 아, 이 직무를 하려면 이게 정말 중요해요. 그런데 나는 과거에 이런 이벤트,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이 둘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 채용해야 돼요가 바로 4번인 거예요. 그래서 그 주변에서 어떻다 저렇다 다 모르겠다. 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하지도 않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직무에 오리엔트 되지는 말고, 물론 직무 지원 담당자로 쓰는 건 맞아요. 근데 1번도 2번도 3번도 너무 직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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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취미, 특기까지 직무, 직무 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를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만의 자기소개를 작성하시면 저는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학점이 높으신 분들은 그나마 물론 열심히 써야겠지만 학점이 낮으신 분들은 자기소개를 통해 많은 점수를 또 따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기술적으로만 보지 말고 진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기 얘기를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